어느 마을 늦은 밤 세 사람이 모여 심각한 이야기를 나누고 있었다. 바로 일 년에 한 번 마을의 처녀를 동굴에 있는 요괴에게 바치지 않으면 요괴로부터 마을이 해코지 당하는 상황이 일어나기 때문이었다.
이제 어떻게 합니까? 정말 큰일입니다.
그러게 말이네. 어찌 방도가 없을까?
최대감 셋째 따님이 계시지 않습니까?
어허, 이 사람아. 우리 셋째는 한번 다녀온 돌싱이지 않는가. 요괴가 노하면 어쩌려고.
아, 그렇군요. 그렇다면 박영감님 따님도 계시지 않습니까?
그게 말이네.
됐구만요. 해결됐네요.
우리 딸이 저번 달에 종놈 먹새놈하고 사고를 쳐서 그만. 내 마을 창피해서 말을 안 하고 있었네. 그런데 김첨지 딸이 올해 열여덟 아니던가.
아니, 나으리들! 상놈 자식은 자식도 아닙니까? 제가 나으리들께 어떻게 잘했는데?
알지, 내 다 알지. 근데 어쩌겠나? 지금 방도가 없지 않나. 마을 사람들 살린다고 생각하시게.
내 이번만 넘기면 자네 벼슬자리 하나 건의해 보겠네.
알겠습니다.
그렇게 다음 날이 되었고,
그래. 나 하나로 우리 마을 사람들이 안전하다면 기꺼이 희생해야지. 그동안 감사했습니다, 아버지. 만수무강하십시오.
그렇게 춘자는 동굴 안으로 들어간다. 그리고 잠시 후 다 부숴버리겠다. 가만히 안 둬. 이 망할 놈의 마을. 쥐새끼 한 마리 안 보이게 씨를 말려주겠어. 그렇게 요괴는 마을로 달려간다. 잠시 후
요괴님 어디 가세요? 요괴님, 저랑 행복한 시간 보내야죠. 요괴님.
그날 요괴는 마을 하나를 불지르고 다른 마을로 넘어갔다고 한다.